빨리 들어가세요. 추워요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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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세요.
아이고, 애쓴다. 아이고야, 저린 지금 뭐 들고 가는 거야? 아, 아이고야, 애쓴다.
아이고야. 아이고야, 했습니다.
<laughs> 무겁지? 아유, 너희들이 있어서야. 아유, 장로님, 아이고. 그래, 잘했어. 아이고, 애쓴다. 너 뭐하냐? <laughs> 힘들지? 아이고, 희망이 대단하다. 야, 대단하다. 애썼어. 애썼어. <laughs>
레시피가 여기서 풀 쓸 사람.
야, 오랜만에 저기 시골에서 김장하는 것 같다.
이거 주물르면 안 돼.
이 뭉친 거 다.
아니, 소리가 나잖아. <laughs>
아, 이제 된다.
가장 중요한 겁니다.
또 재밌게 보셨으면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샬롬. <laughs>